과거의 시험관에서는 3일 배아 신선이식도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사라지고 대부분 5일 배아로 이식하고 있죠. 3일 배아 대신에 5일 배아 이식이 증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 기술의 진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는 채취한 난자의 수가 아주 많을 때 그 중에 일부가 5일까지 생존했고 이 배아를 5일 배아로 이식을 했다면은 최근에는 채취된 난자의 수가 적더라도 좀 더 많은 5일 배아를 만들어내서 이식을 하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5일 배아는 3일 배아보다 좀 더 착상이 잘 일어나고 배아의 상태도 양호합니다. 3일 배아는 하루에 한 세포가 두 개로 쪼개지는 할구, 이 할구를 통해서 1일째에는 2세포기, 2일째에는 4세포기, 3일째에는 한 6에서 8세포기 정도를 거쳐서 4일째에는 오디 열매처럼 자잘한 세포 덩어리가 생기는 상실기, 또 5일째에는 배반포를 형성을 해서 난자의 세포 껍질을 벗고 부화가 되어서 내막에 착상이 될 준비를 합니다. 5일 배아에서 착상이 더 잘 일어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약한 배아는 5일이 되기 전에 이미 다 도태됐기 때문에 약한 배아가 걸러지고 남은 결과물이 5일 배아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미 약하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은 배아는 5일이 될 수가 없고 자궁 밖에 아주 하드한 환경에서조차 살아남을 만큼 굉장히 건강한 배아가 5일 배아이기 때문에 좀 더 착상이 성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5일 배아가 착상이 더 잘 되는 두 번째 이유는 5일 배아는 부화를 시작하거나 부화가 끝나 착상을 이미 준비하는 시기까지 왔기 때문입니다. 5일 배아는 부화를 마치고 자궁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착상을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좀 더 착상에 용이합니다. 5일 배아가 착상이 더 잘 된 세 번째 이유는 대부분 5일 배아는 냉동을 이식하기 때문입니다. 냉동이 되고 해동되는 과정에서 살아남은 배아는 좀 더 강한 컨디션을 갖고 있기도 하고, 또 냉동 이식할 때는 이식을 준비하는 여성이 몸 상태를 더 좋은 상태로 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량의 난자를 채취한 후 직후에 자궁 주위의 환경은 채취로 인한 난소의 상처와 호르몬 과다된 주위 환경, 또 복수 같은 것들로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거나 컨디션이 아주 힘든 상황인데, 이때 이식을 진행할 경우에 컨디션 불량으로 인한 착상 실패나 복수 등 난소 과자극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채취 후 몸을 잘 조리하여 컨디션이 회복됐을 때 이식을 진행하면 착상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5일 배아가 시험관에서 좀 더 유리한 부분이 많다면 5일 배아를 만들기 위한 노력도 함께 진행해야 할 텐데요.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배아가 5일까지 체외에서 분열을 지속을 하려면은 난자의 수와 질이 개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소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몸 만들기에 공을 들여야 합니다. 좋은 영양을 섭취하고 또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는 것은 난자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한약과 공진단은 식품이나 보충제로 채울 수 없는 깊은 영양을 공급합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는 항산화 물질, 코큐텐, 이노시톨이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은 난자질 개선의 핵심입니다. 11시에서 2시 사이에 잠에 들면 분비되는 그때 나오는 내인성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이 난자 세포의 오류를 개선하고 치유를 해서 난자의 질을 개선합니다. 적절한 수면은 정신적 스트레스 또한 해소해서 컨디션을 개선해 난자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난소기능 저하에서 배아의 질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다른 요소는 바로 정자의 질입니다. 배아는 반쪽짜리 생식세포인 난자와 정자가 만나 형성되는데 난자가 약한 만큼 정자의 질이 훨씬 좋아져서 커버를 해준다면 보완이 일어납니다. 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젊은 여성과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연상 남성 사이에서 임신이 성공하는 예는 좀 자주 볼 수 있잖아요. 이때 정자의 기능이 약하더라도 난자의 기능이 좋으면 임신에 성공을 하는 예인 거예요. 그런데 이 반대의 경우도 존재합니다. 난자의 기능이 약하더라도 정자의 기능이 월등하게 좋은 상황이면 임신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임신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여성의 단독적인 노력이 아니라 부디 부부가 함께 집중해서 몸을 만들기를 강력히 권고해드립니다. 3일 배아만 만들어지던 부부라도 몸 만들기에 따라서 5일 배양에 성공한 예는 늘 있었습니다. 절대 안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한방치료와 좋은 영양, 좋은 수면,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해서 좋은 배아를 얻을 수 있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상황에 따라 5일 배아가 만들어질 수 없는 경우라 하더라도 두 부부의 노력 여하에 따라 좋은 3일 배아가 임신의 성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소문이나 통계보다도 또 진실하고 꾸준한 노력을 잊지 말아주세요.